옛날 생각 나네요. 정권 교체를 꿈꾸며 여러분들과 함께 예, 마음을 졸이던 그 시절. 어, 푸시업을 어, 백 개 이상 했던 어, 초헬창 음, 유튜버로서 어, 많은 분들이 저에게 예, 운동을 배우고 싶다, 아, 그런 요청이 쇄도했었죠. 네, 준비 운동기구 헛! 자, 헛! 자, 헛! 무슨 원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걸 누르면 같이, 예, 같이 내려가죠. 헛! 자, 헛! 자, 무슨 어? 예, 헛! 자, 헛! 자, 헛! 자, 예. 아, 이 몸을 풀어줘야 돼. 예. 헛! 자, 헛! 자, 헛! 자. 동양 철학, 음, 아십니까? 동양 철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자의 이야기가 있죠. 하, 하, 내가 나비가 되어 나른 건지 나비가 내가 되어 꿈을 꾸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예, 장자의 나비의 꿈. 나비가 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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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뚜둑 소리가 나. 어, 이게 바로 장자의 나비의 꿈. 어, 어, 어. 따님의 순산을 기원하며 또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가정 내 화목과 또 여러분들의 물려있는 주식이 빨리 수익이 나시기를 바라고 바라면서 어, 여러분들의 행복 기원 푸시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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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는 그냥 바로 그냥 어 흉기야, 흉기, 흉기, 어 흉기, 흉기. 슉 파파 이거 한두 번 때린 모습이 아니지. 어 어디서 빡 그냥 빡 흉기야, 흉기 이게. 제가 이제 헬창 어, 헬스를 또 오랫동안 해왔고 운동을 또 했던 사람이니까 어, 이렇게 운동을 쉬고도 어, 가뿐하게 예, 어떤 숨차오름 없이 음, 전혀 호흡에 가팔라짐 없이 난스탑 이십 개에 성공했다라는 점, 이게 바로 운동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죠. 바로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오라는, 가오가 없, 사람이 가오가 있지. 이게 나처럼 운동을 오랫동안 쉬어도 전혀 흐트러짐 없이 이십 개까지 가능한 이런 초인적인 모습, 여기에 에, 우리가 가오라는 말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어차피 이거 뭐 편집하면 중간에 편집하면 전혀 숨을 헐떡이는 건 없어져. 어, 깔끔하게. 오랜 병투병 후 어, 첫 푸시업 어, 이십 개 달성 뭐 이래가지고 올려놓으면 가뿐하지. 예, 거의 깜쪽, 감쪽같지. 병명은 어, 과도한 운동으로 인한 근육 손실 해갖고 치명적인 병에 시달렸습니다. 어, 헬창으로서는 사형 선고와 같았는데요. 이러고 이제 옆에 자막도 달아줘야지. 어, 하지만 불굴의 의지로 저는 극복을 했습니다. 오늘 그 극복의 현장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바로 푸시업 으아 한 다음에 보셨죠? 음, 방금 저는 이 운동을 끝낸 직후의 모습입니다. 호흡에 전혀 가파름 없이 이십 개를 해냈어요. 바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갈채를 받으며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인사드리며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면 뭐든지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불치병을 이겨낸 저의 푸시업 영상이었습니다. 뚝! 완벽하잖아.